가온김입니다. 오늘은 제가 짱구집 상황극 2편을 해볼 건데요. 제가 딴 상황극을 해보려다가 그냥 할 겁니다. 어머. 네, 그러면은 일단 하겠습니다. 일단은 엄마가 짱구에게 핸드폰 사주는 상황극을 해볼게요. 그럼 시작. 나나나나나. 오랜만에 집에 오는구만. 요즘은 왜 이렇게 야자가 많아? 진짜. 침대도 사줬으니까 게임이나 해볼까? 아, 맞다. 간단하게 씻고 와야겠다. 엄마가 학교에서 집에 왔으면은 먼저 씻어야 된다 했어. 됐다? 어머야. 안 돼! 띠로리. 아니야. 내가 이럴 줄 알고 블럭을 가져왔는지. 선생님이 학교에서 비상블럭으로 설정했어. 그 설정 블럭을. 근데 엄마가 어딨지? 엄마가 없네? 어딨지? 자, 얼른 들어가야겠다. 엄마가 어딨을까? 아! 차 타는 게 너무 어려워. 나도 핸드폰 있었으면 좋겠다. 따로. 자동차 놀이도 해. 다 뭐라지? 아, 맞다. 게임하기로 했지? 내가 정신이 어디 갔나봐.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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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찌로리. 난 게임이 소질이 없나봐. 바람이나 쐬야겠어. 역시 너무 산소가 맑아. 역시 바깥 산소는 좋아. 물론 엄마보단 아니지만. 그러면은 바깥 바람도 다 쐈겠다. 그러면은 이제 좀 자볼까?
지금 몇 시야? 해시계로 보자면 딱 12시네. 역시 해시계는 믿을만해. 시계가 없을 때 편리하고. 아, 내가 위험해. 근데 엄마는 언제 오지? <laughs> 그러면 그냥 자동차 놀이 하고 있어야지. 두두두두두. 비키, 저기요, 저기요, 비키세요. 이젠 자동차 놀이도 재미가 없어. 아니, 뭐해. 아, 뭐하지? 짱구야. 어? 엄마 목소리인데? 짱구야. 엄마예요? 어, 짱구야. 엄마. 투명 엄마가 왔다. 엄마가 학교에서, 그 뭐지? 학교에서 갔다 오면은 바로바로 씻어야 된대서, 씻었어요. 네. 저 잘했죠? 그래, 잘했네. 엄마 피곤해서 침실에서 자고 있을게. 네. 이제 침대도 생기고 너무 좋아. 인동아, 너도 좋지? 인동아? 밥 줄게. 너도 안 먹은 지 오래됐네. 또또또또또. 어, 누구지? 여보세요? 응. 응, 유리야. 철수도 옆에 있어? 근데 왜 전화했어? 아, 왜 전화했냐면, 너 지금 놀 수 있어? 잠깐만 엄마한테 물어볼게. 알았어. 엄마! 왜 짱구야? 놀아도 돼요? 안 돼. 얘들아, 엄마가 안 된대. 응, 왜? 아니, 우리 엄마가 뭐 해줄 게 있대. 나한테. 우와, 뭔데? 궁금하게. 궁금해. 근데 너네들이랑 솔직히 너네들이랑 놀고 싶어. 그치. 도대체 뭐길래? 그러면 일단은 부모님 말은 잘 들어야 돼. 내일 유치원에서 만나자. 응, 알겠어. 응. 띠.
저한테 해준다는 게 뭐예요? 잠만 자고. 제가 엄마를 얼마나 기다렸는데 잠만 자고 아무것도 안 했고. 그게 말이다, 짱구야. 우리 집 앞에 핸드폰 가게가 생겼거든? 네, 근데요. 엄마가 짱구 핸드폰을 사주고 싶긴 한데 아빠가 안 된대. 아빠 몰래 사러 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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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핸드폰 있는데. 네. 아, 핸드폰 말고 그 공중전화 같은 거. 공중전화 필요 없는데. 아니야. 핸드폰은 바꿔줄게. 핸드폰은 바꿔줘요? 그럼 그럼 바꿔줄 수 있지. 정말 바꿔주는 걸까? 정말 믿음직스럽지가 않은데. 그래도 흰둥이도 내가 갖고 싶다고 해서 뭐 사줬으니까 뭐 진짜겠지. 엄마 짜죠? 그럼. 네, 그러면 알겠어요. 그래, 그러면 언제 갈까? 오늘이 오늘! 자, 그래. 가자. 빨리 와요. 애들한테 전화할게요. 띡띡띡띡 뚝뚝뚝뚝뚝. 얘들아! 왜 짱구야? 너 못 논다 했잖아. 놀 수 있어? 아니, 놀 수 있는 건 아니고 나한테 엄청 좋은 소식 있다. 우리 엄마가 핸드폰을 바꿔주신대. 더 좋은 걸로. 진짜? 너 좋겠다. 이 부럽지? 응. 그래서 우리 엄마 지금 준비하는 중이야. 나갈 준비. 너희 엄마는 패셔니스타잖아. 그치? 패셔니스타지. 그래서 핸드폰 바꾸고 와서 우리 흰둥이 또 염색시키려고. 알겠어. 그러면은 내 유치원에서는 못 놀아. 친구랑 놀 수 있는데 내가 내일 부모님 가족여행 있어가지고 못 놀아 내가. 진짜? 너랑 놀고 싶었는데. 알겠어, 요리야. 그러면은 철수는 내일 보자. 우와, 핸드폰 바꾼다. 우와, 우와. 엄마 빨리 가요. 그래, 가자.
근데 핸드폰 바꾸면은 저의 핸드폰에 있는 모든 게임과 모든 앱들과 모든 기억과 모든 목록들이 사라지잖아요. 아니야, 복사해도 돼. 진짜죠? 그래, 뒷좌석에 앉으러. 네. 뭔가 의심스러운데? 아니야. 뭔가 의심스럽지만 그래도 뭐 핸드폰을 바꿔준다니까. 예. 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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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미. 예. 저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우와, 신난다 신난다. 엄마, 그러면은 빨리 가요. 응, 거의 다 도착했다. 도착했다. 네, 내릴게요. 아, 조심해서 내. 네. 엄마도 내리세요. 네. 근데 핸드폰 2개 만들면 안 돼요? 그래도 되지요. 아싸. 뭐지? 저 뭐야? 뭐예요? 뭐야? 아! 뭐야, 이거? 뭐야? 엄마는 2층 봐보세요. 저는 3층 봐볼게요, 옥상. 없다. 어떡해? 없어요. 엄마 거긴 있어요? 엄마 어딨어요? 아, 투명이라서 안 보이네. 아, 뭐야. 이게 뭐야, 진짜. 엄마, 여기 핸드폰 가게 맞아요? 맞는데. 여기가 새로 생겼는데. 아, 투명 관리가 있다, 여기요. 아니, 아무것도 없어요. 에? 만들고 있어요? 엄마, 왜? 그냥 저 핸드폰 안 바꾸고 갈래요, 집에. 아니요. 운전할 거예요, 제가. 운전할 수 있어요. 운전할 수 있다고요. 제가 운전 못하는 어린아이로 보이세요? 저 잘해요, 운전.
에이, 띠띠띠띠. 뭐야 이게? 어? 만들고 있는 거잖아. 핸드폰은 하나도 없고. 이게 뭐야? 아, 잠이 더 든다. 에휴, 에휴. 아, 여기 아니야. 잘못했어, 잘못했어. 여기서 웃으면 안 돼. 난 더 민망해지는 법이야. 에이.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짱구의 엄마가 짱구의 휴대폰을 사준 건 아니고 바꿔준 상황극을 해보았는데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그리고 저 스킨을 바꿨습니다. 앞으로는 이 스킨으로 계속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2편도 있어요. 그리고 영상은 주말 때밖에 못 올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음 핸드폰을 바꾸는 영상 2편 때는, 2편 다음에는 흰둥이 산책시키려고 산책을 시키는 상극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가온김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잘못 눌렀어.